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합니다. 오늘 이곳에 성령께서 함께 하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어떤 고난이 오고 어떤 슬픔이 오더라도 우리는 도무지 우리의 자신 가지고 해결할 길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영적인 문제, 육신의 문제, 자녀의 문제, 손자, 손녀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기쁨을 좀 찾아보려고 아무리 해봐도 그분이 나와 함께 하지 않으면 다 헛되고 헛되다고 잠언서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내가 현재 당하고 있는 어떤 어려움, 고난, 슬픔, 외로움 이런 것을 벗어나기 위하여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고 그분께 드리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사람은 어떤 일이 잘 안 풀릴 때 항상 어떻게 합니까? 그분한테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문제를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 좀 해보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래서 내 행위대로 어떻게 합니까? 방법을 찾는 연구를 하는 것이에요. 내 방법이 안 되니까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그것은 다른 데 가서 방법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 꾀에 자기가 빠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의 문제가 무엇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 문제를 내가 알기만 하면은 하나님께 더 우리는 달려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이런 말씀이에요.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도 나를 의지하고 내 주변을 의지하고 가족을 의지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고난이 있습니까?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가 잘나서 선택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부르냐? 어떻게 불렀어요, 정집사님? 하나님께서 정집사의 그 마음을 보셨다는 거예요. 우리 최집사의 마음을 봤다는 거예요. 응? 뭘 봐 보기는 하나님이 최집사의 그 마음 속에 착하고 어질고 순종하고 겸손한 모습을 봤기 때문에 하나님이 불러냈다 이 말씀. 아멘. 하나님은 다 안다 이 말씀이야. 아무리 우리가 속이려고 아무리 사람은 뭐 다 속이지. 뭐 마누라도 속이고 남편도 속이고 다 속인다고 안 보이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가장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써있는 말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불꽃 같은 눈으로 다 본다고 그랬어요. 최집사 머리털 다 세고 있다 이 말씀. 다 알아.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이 자리에 와가지고 응? 엉뚱한 생각하고 있는지, 뭐 먹을까? 오늘 점심은 뭐를 했나? 반찬이 뭔가? 요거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씀. 하나님은 다 알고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내뱉은 모든 말이 남을 정죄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응? 요새 한국에 그 안희환 목사라는 사람이 자기가 무슨 뭐 의로운 사람인 줄 알고, 응? 목회자들을 비난하고 또 전광훈 목사를 비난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그것은 뭐를 말씀하냐면은 우리의 인생 속에 자기가 잘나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 세상 어느 사람도 잘나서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았어요. 오늘날 한국교회가 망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거룩한 척, 고상한 척, 많이 배운 척, 성도들이 많으니까 자기가 무슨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그렇게 행사를 해서 한국교회가 망했어요. 저는 이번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한국의 축하 예배를 거기 드리는데 제 생각에 그것을 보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김삼환 목사님이 기도 순서를 가졌는데 양심이 그나마 있는 사람이야. 지난 5년 동안 문재인하고 맞선 거 한 번 없는 사람이, 공개적으로 얘기 못한 사람이 기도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제가 들렸습니다. 광화문 세력, 광화문에서 많은 성도들이 추우나 더우나 나라를 위해서 애타는 심령으로 기도했다, 부르짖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
양심이네.
그런데 왜 거기 전광훈 목사 이름이 빠져? 그래서 제가 아, 그래도 양심은 있구나. 다른 목사보다 그나마 점수를 조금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뭐 큰 게 목사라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세상이 다 알고 하나님이 다 아는 거예요. 우리는 할 말을 그래서 해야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아멘.
지금 시대는 영적으로 혼란한 시대야.
주여.
잘 보세요. 자유를 누가 찾았어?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는 이것을 꼭 아셔야 되는 겁니다. 누가 분위기를 바꿔놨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에 국민의 힘당 지지율이 얼마였어? 바닥을 쳤잖아. 아무도 정권 재창출은 꿈도 꾸지 못한 거야. 왜 그런데 올바른 것을 왜 얘기 못하는 거야? 전광훈 목사가 물론 잘못한 것도 있어. 왜? 뭘 잘못했어 그 사람이? 뭐 욕 좀 했다고 잘못했다고? 천만의 말씀이야. 그 욕을 통하지 않고서는 분위기가 꺾이지를 않았던 거야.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런데 목사들이 뭐 욕 좀 했다고 아유 나는 거룩하니까 욕하는 목사 싫어.
우리는 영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문제를. 영이야, 영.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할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5년 동안 문재인 간첩하고 싸우느라고 수많은 사람한테 공격을 당했습니다. 전광훈 목사는 한국에서, 김태훈 목사는 미국에서 문재인하고 맞짱 끼면서 뭐 별 꼬라지 같은 말을 다 들었어요. 뭐 당신 뭐 소문이 안 좋다는 둥, 뭐 별 그 이은영이라는 여자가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야, 네가 나를 알아? 아무도 모르는 여자가 누구한테 소문 들어? 그러면 내가 바꿔서 얘기해 볼게. 내가 얘기할게. 너 이은영이 내가 보니까 너 엉망진창이요, 여자가. 이렇게 저는 그 여자를 모르는 사람인데 한마디도 안 했는데 그런 소리를 전광훈 목사 옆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회개해라. 우리는 남의 말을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잘나서 부른 게 아니라 이 말씀입니다. 뭐 좀 된 사람인 줄 알고 자기가 뭐 잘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남을 비판하는 거예요. 뭘 잘났어? 다 죄인인데. 성경은 말씀합니다. 의인은 있어 없어? 성경이 말씀하잖아. 한 사람도 의인이 없어. 근데 네가 무슨 의인이야? 교회가 좀 크면 의인이야? 교회가 몇백 명, 몇천 명, 몇만 명, 몇십만 명 하면은 네가 잘나서 교회 교인 떨어질까 봐서 애국운동 못한다고? 그런 사람이 자유민주주의 이제 대통령이 되니까 너도 나도 나서서 애국운동 했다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한심한 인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기가 잘나서 믿음을 얻었다는 거야. 자기가 잘나서 큰 교회 됐다는 거야.
하나님이 큰 기회를 줬으면 더 앞장서서 나라가 어려울 때 나가는 거예요. 지 교인들 뭐 좌파 우파 갈라서 떨어질까봐 말 한마디도 못하고 교인들 눈치 보면서 그런 인간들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기쁨도 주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인생 속에 살아가면은 또 괴로움이 우리에게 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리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가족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것을 통하여 빨리 깨닫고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우리가 가까이 갈 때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김캐 집사님 너 빨리빨리 교회 나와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불러낸다 이 말씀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 아멘으로 이렇게 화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어려움을 우리는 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이렇게 세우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갈 때에 우리의 어려움이 해결이 되는 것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은 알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우겨쌈을 당하고 머리를 빡빡 밀어도 어떤 문제가 와도 나의 생활을 뒤로하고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보는 그런 자세가 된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얘기했잖아. 하나님, 집사 만들어준 것이 뭐야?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봉사하라는 것이 집사야. 그것이 무슨 집사라고 그냥 뭐 어디 돌아다니면서 돈 벌 생각하는 게 집사가 아니라 이 말씀입니다. <laughs> 집사는 하나님께서 가장 축복한 것이 집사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안 나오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잠언 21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에 붙잡히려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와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도 그러잖아요. 최집사 그러지? 기도할 때 하나님 영이 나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안의 눈을 좀 뜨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나의 삶 속에 어려운 문제가 있더라도 이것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뭐냐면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는데 그 어려움을 본인이 느끼지를 못하는 거야. 깨닫지를 못하는 거야. 왜? 영안이 어둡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 속에 기도할 때에 그분이 나에게 뭘 말씀하는 것을 내가 바라보아야 되는데 그 문제를 안 바라보고 내가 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영안이 어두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 왕은 기도할 때에 자기가 하나님 영이여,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 겸손하게 무릎을 꿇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를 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교만이 하나님의 기준을 넘어버릴 때가 많은 거예요. 하나님은 잘 본다 이 말씀. 하나님께서 이 교만의 극치를 보게 되면은 어떤 일이 있냐? 하나님이 회초리를 딱 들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회초리 반드시 듭니다. 하나님이 회초리 들으면 어떻게 돼? 하나님이 뭐를 만들어? 생활의 궁핍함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이거는 뭘로 말하는 거야? 생활의 궁핍함이 어떻게 오겠어요? 일하지 못하게 만들지, 모든 사건을 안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징계를 올 때 우리는 빨리 어떻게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뭐 인생 속에 내가 뭐가 없어서 고난을 받습니까? 그런 게 아니라 내 정신 세계가 이게 꼬여버리면 이 마음 속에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이 정신 세계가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분에게 나를 맡기고 나가면은 영안이 내 정신의 세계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순화시켜버리기 때문에 나의 마음이 기쁨이 샘솟듯 올라오는 거야. 아멘. 찬송 부를 때 기쁨이 그래서 오는 거야. 할렐루야가 소리치고 아멘이 입에서 터져 나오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네 번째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떠나면 요거와 요거와 잘, 잘 들어요. 뭐가 와? 자식한테 문제가 온다 이 말씀이야. 내가 부모가 돼서 자식에 의해서 기도하지 아니하고 내가 자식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쌓지 않고 내 문제에서만 머물게 되면은 성경은 말씀합니다. 네가 나를 찾지 않고 나를 떠나면, 네가 나를 부르짖고 찾으면 하나님께서 3, 4대 축복하시고 영원히 축복한다 하지만은 네가 나를 떠나면 신명기에 있는 말씀이 어떻게 밖에 나가도 저주를 받아 안에 들어와도 저주를 받는다고 신명기에서 경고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될까 안 될까? 돼 안 돼? 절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대로 우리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를 반등을 주시는데 뭐를 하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럴 때 박수 쳐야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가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풀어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맞서는 사람은 어떻게 돼? 반드시 망하는 거야. 그래서 이 시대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는 영이 어떻게 됐어? 수많은 목사들이 있지만 저들의 삶 속을 다 우리가 찾아냈잖아. 누가 찾게 했어? 하나님께서 문재인 저 간첩이 지난 5년 동안 어떻게 했어? 나라를 인형으로 쪼개놨잖아. 좌파, 우파 이게 완전히 확연하게 보이게 했잖아. 다 드러났어. 속이지 마라. 다 알아.
어느 목사가 좌파 노릇하고 말 한마디 한 번도 하지 못한 거 다 안다 이 말씀이야. 이거는 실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라 이 말씀입니다. 대한민국이 이제 회복할 때에 하나님이 이제 대한민국을 어떻게 자유통일도 시켜주시고 이북 백성들이, 이북 젊은이들이 그렇게 살고 싶을까 안 살고 싶을까? 지금은 이북에도 유튜브 다 봐. 숨어서 다 봐. 한국 젊은이들이 보는 거 다 봐. 뭐 BTS 다 알아. 한국에 있는 모든 문제를 이북의 젊은이들이 다 안다 이 말씀이야. 그러면 이북 젊은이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을까? 폭발 직전에 왔어. 폭발 직전에. 그러면 남북 통일이 될까 안 될까? 이북에 거기에서 체제가 무너지는 거야. 아멘. 그래서 우리 최 집사가 이북 가서 피아노 치는 거야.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아멘. 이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날이 우리 살아서 보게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70년 동안 오래 기다리신 거야. 한 나라가 그렇게 돌아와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안 돌아오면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잖아. 착 하고 쳐버리는 거야. 뭐가 잘났어? 김정은이가 잘났어? 누가 잘났어? 봐요. 문재인이가 5년 동안 무수부의 권력 가지고 이제 내일 모레 있으면 쫓겨나. 쫓겨나면은 아방궁 잘 지어가지고 양산에 가가지고 좀 조용하게 살겠다. 그건 너 생각이란 말이야. 국민들은 여적죄를 지은 죄를 반드시 물어야 될 것을 나는 선포합니다. 죄를 졌으면 국민을 지난 5년 동안 못 살게 했으면 그 죄가를 받아야 되는 거야.
아멘? 최 집사가 오늘 영이 살아버렸네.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고린도후서에 보면은 이런 말씀합니다. 내가 내 약한 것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박정희 집사님이 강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박정희 대통령이 있다 이 말씀이야. 할렐루야. <laughs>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 그러나 또 약해질 때가 있어. 그러나 이것을 통하여 우리는 영적으로 더 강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육신이 약했지요. 하나님이 그 육신의 약한 것을 하나님께 매달릴 때에 우리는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려서 건강을 회복하고 생명을 연장받았듯이 우리도 이 잠깐 눈에 보이는 그런 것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정신적인 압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오늘부터 다시 한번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문제가 있으면 기쁨의 문제, 슬픔의 문제 이런 것이 혹시라도 찾아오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뭐라고? 까불고 있어. 어디 들어와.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정집사 잘하네 오늘. 오늘 영이 새롭게 돼버렸구만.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반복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연약한 무릎을 하나님께서 꿇게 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은 그 기도하는 타임을 놓치면 밥 안 먹는 거하고 똑같아. 뭔가 꺼림칙하고 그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 안 해봐봐. 뭔가 잃어버린 거야. 그것은 하나님께서 놓고 하는 거야. 기도하라. 그럴 때 빨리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힘들이지 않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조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눈물 뿌리고 기도했습니다.
그 어렵게 찾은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처럼 이제는 기도를 잃어보지 마시고 정해진 순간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